양승태 이 개자식이 대법원 공화국을 만든, 예, 양승태 개자식이 대법원 공화국을 만든 대법원인데요.
법원조직법 55조 2에 의거해서 업무 방해하거나 소란 피면 밖으로 끌어내겠습니다.
지금 1회 경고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여기 놔요.
안에서 촬영 못하게 돼 있어요.
하지 마시고요. 민원 업무 보고 가세요.
말으니까, 그러니까 나가라고 알았으니까.
아니, 안 잡았잖아요. 촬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조용히 하시라고요.
공보관실 협조 받고 오세요.
나가라니까. 내가 뭐, 왜 공보관실에 협조를 받아?
촬영하지 마세요, 그러면.
청사 내에 촬영 금지입니다.
왜 촬영하지 마?
청사
민주주의 국가에서 무슨 촬영을 못하게 돼 있어.
내부에서 촬영하려면 공보관실 협조 받으셔야
아니 민주주의 국가에서
아, 당신 이름 뭐야?
되니까요. 따르세요.
이정현,
네. 예, 이동호입니다.
이동우, 김승찬.
들어가세요. 예.
네, 나도 다 찍어 놓을게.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박대환.
법원 조직법 55조 5회 2에 따라서, 예?
아, 그냥 한번 해보셔.
청사 내부에서 소란 행위를 할 경우에 저희가
당신네들, 나 이거, 이 양반아.
촬영 금지하시라니까요.
자, 지금 여기 대법원 앞에 내가 김명수 대법원장 앞으로 편지를 보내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경비들이 양승태가 심어놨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 여기 대법원 공화국을 만들어놨어요.
강압적으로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밖으로.
아주 이명박근혜 시절, 적폐 시절에 아주 호강들 했죠. 무소불위 권력 누리면서. 그렇죠? 자, 무소불위 권력 누린 인간들이 아직까지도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저희 1회 경고 드렸습니다, 지금.
놔봐요. 이거 놓고 가게. 그러면
촬영하지 마시고요.
자신들은 촬영하는 이유는 뭔데?
업무상이잖아요. 업무상으로 하신 거고요.
업무상? 업무상으로 촬영하게 돼 있어?
네, 지금 소란 피우고 계시잖아요.
에? 무슨 소란을 피워? 내가 민원실에 이걸 갖다 주러 왔는데 당신네들이 막은 거 아니야?
큰 소리 피우고.
이게 소란이야?
네, 소란입니다. 지금 큰 소리 내시고 있잖아요.
어? 당신네들이 막았으니까 소란이 난 거지.
저희가 왜 하겠습니까?
어? 당신네들이 막았으니까 소란이 난 거 아니야?
여기 혼자 업무 보러 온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와요. 나 조용히 이거 놓고 갈 테니까.
촬영 끄시고 하시고.
놔.
기자분들도 안에서 못 찍습니다.
자, 난 당신 계속 찍을게. 자, 이거 김명수 대법원장한테 드리는 편지요. 전달해 주세요. 자, 양승태가 심어놓은 이 적폐 세력들이, 자, 여기가 사법공화국을 만들어 놨습니다.
야, 내 명함 잠깐만, 내 명함
소란입니다.
대법원 공화국을 만들어 놨어요.
기자들도
자, 이명박근혜가 지금 죄를 져서 깜빵에 들어갔었죠.
이게 선생님 제가 높으신 분이죠? 예? 그대로 조치하세요.
예?
일단 나가주세요.
명함 드렸죠, 제가.
이거 끄세요, 일단은.
명함 드렸죠?
자, 놔요, 놔요.
끄시라고요. 끄시라고요. 끄시라고요.
저리로 가요. 자, 가, 나.
이분이 대법원장님한테 편지 쓴 거 전달하러 왔는데 입구부터 와가지고, 예?
편지만 제출하실 거예요?
예, 예.
제출을 지금 그래서 했어요.
했습니다. 그럼 이제.
그래서 나가면 되는데 제출하려고 왔는데 계속 막아서 못 들어가게 했어요, 이 양반들이.
예. 그거는
뭘 아니에요?
촬영하고 지금 계속 촬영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어?
촬영은 허가가 안 나요.
촬영을 안 했어요.
인터넷 방송을 지금 하고 계십니까?
촬영을. 나 여기 와서 촬영했어, 이 여자야.
당신네들이 다 채증한 거는 뭔데 그러면은.
끝나신 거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지금 대법원이 아주 이 적폐 소굴이에요. 예. 양승태 이 개자식이 10년 동안 대법원 공화국 만들어놨습니다. 이명박근혜에 부역했던 이 대법원 쓰레기 세력들이 지금 여기 버글버글해요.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게. 예. 이 양아치 같은 새끼들이 지들이 죄짓고 범법한 새끼들이, 예.
자, 뒤에 좀 붙여주세요. 뒤에 좀 붙여주세요. 몇 명 붙여주세요?
여기 보십시오. 지금 이 아주 패거리로 왔어요. 패거리로. 예. 지금 똑똑히 보십시오. 이 대법원 양아치들이 아주 지들이 지은 죄는 아, 밀지 마, 이 양반아. 예, 저는 그 이명박하고 맞짱 깐 사람이고요. 예, 여기 인간들이 지금 겁대가리 없이 쳐맞고 앉았네요. 예. 이 대법원 공화국 보이시죠? 양승태 이 양아치 개자식을 어디다 숨겨놨는지. 판사들 영장 기각률이 90%가 넘어요, 여러분들. 예? 지들이 지은 죄는 전부 영장 기각시켰어, 이 개쓰레기 새끼들이. 예? 이 양아치 새끼들 아닙니까, 이것들? 예? 개쓰레기 양아치 새끼들이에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아, 경비가 한 20명, 30명씩 달라들어요. 예? 민원실에 가서 내가 편지 전달한다고 그랬는데, 20, 30명씩 달라듭니다. 자, 이게 지금 여기가 어딘가요? 민원실이죠, 대법원. 자, 법원 행정처 쓰레기 새끼들이 여기 다 있죠? 예. 이 개 쓰레기 새끼들이에요. 예.
선생님 이제 그만하세요. 이 정도면 되시잖아요. 그만하세요 이제.
아, 나와요. 알았어요.
그만하세요. 예.
그러니까 왜 나 그냥 가는 사람을 왜 그렇게 흥분을 시켜요? 예? 아니, 그리고 이명박근혜랑 다 구속됐잖아. 양승태 뭔데 구속 안 시켜? 죄가 존나게 많은데. 어? 나는 힘없는 서민이야. 힘없는 일개 시민. 어? 근데 힘없는 일개 시민은 라면 하나만 훔쳐가도 징역 3년씩 때리더만, 이 개자식들이. 어? 이런 쓰레기 새끼들이 어딨어. 그리고 권력하고 손잡고 사법농단하고, 어? 시민들은 억울하게 판결 내리고 간첩 조작 졸라게 했잖아. 이 양승태 이 씨발 새끼가. 7개가 다 무죄 나왔어. 어? 이런 개새끼가 대법원장을 해? 어? 그리고 이거를 지금 옹호해주고 사법농단 부린 새끼를 그냥 옹호해줘? 어? 다 썩어 빠졌구만, 이 나라가. 어? 아, 정말 아주. 자, 그래, 4명밖에 안 봐. 나중에 어떻게 보나 봐봐, 페이스북에서.
알았어, 가.
알았어? 야, 이 개자식아.
반말도 그만하시고 그만.
야, 알았어?
반말도 그만하시고.
이 어린 놈의 새끼야, 뭐 알았어?
선생님 여기까지.
이리 와봐, 이 개새끼야, 너.
선생님 여기까지.
아유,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알았어? 눈깔 깔아, 이 씨발 새끼야.
선생님
어?
야, 그만 그만 그만.
여기까지만 하시죠.
눈깔 깔아, 이 개새끼야.
선생님 여기까지.
이 어린 놈의 새끼 봐라, 저거. 어?
자, 이 이명박근혜 시절 저 경비 나부랭이 개새끼들까지 저지랄들해요. 예? 이게 지금 갑질을 내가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이 새끼들이 지금 갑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새끼들이. 예? 저런 개새끼들이 무슨 제복을 입었으면 국민한테 봉사할 생각을 해야지. 뭐 알았어? 야, 이 개새끼 알았어? 어?
아이, 그만해.
어?
선생님 여기까지.
야, 제복을 입었으면 이 씨발 새끼들아, 국민들한테 봉사를 할 생각을 해야지. 어? 야, 나 이 개 양아치 새끼들 보세요 지금. 에? 아니, 제복들 쳐입고 국민한테 반말 찍찍 해대면서, 어?
여기까지.
이걸 내가 안 할 수가 있나, 이 양반아. 어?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네, 지금 아주 여기 보시면은요.
오시면 되고요.
아, 네, 아주.
형님, 자, 갔다 온 거에 대해서 이제
자, 네, 제가 지금 너무 흥분했는데,
잠깐만요.
제가 오늘 김명수 대법원장한테 편지를 전달하려고 왔어요. 대법원 앞에. 그래서 편지를 낭독하고 전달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 경비들이 아예 못 들어가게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민원실 가서 내가 이 편지만 전달을 하겠다 했더니 한 20, 30명의 경비들이 우르르 몰려나와서, 예, 막아버렸습니다. 예, 이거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거죠. 예, 대법원은 무슨 신의 영역 같습니다. 신의 영역. 예. 그리고 경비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제복을 입고 대법원을 지금 지키고 있어요. 근데 제가 무슨 테러리스트도 아니고 흉기를 들고 간 것도 아니고 뭐 화염병을 갖고 간 것도 아니고 고작 편지 한 장 달랑 들고 들어가는데 바로 저를 가로막고 반말을 찍어버립니다. 이 제복 입은 새끼들이 싸가지 없이. 에? 제복을 쳐입었으면 국민들한테 봉사를 하라고 제복을 입는 거예요. 에? 근데 국민한테 반말을 찍찍거리면서 약 올려요, 옆에서. 에? 이런 새끼들이 지금 이 대법원을 지켜주고 있어요. 이런 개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에? 이게 양승태 이 개자식이 얼마나 이 대법원을 자기 공화국으로 만들어놨는지 모를 정도로 여기 지금 썩을 대로 썩었습니다, 지금. 예. 여기 지금 판사들이 아주 버글버글해요. 근데 여기 지금 제복 입은 인간들이 반말들을 해대고 채증을 막 해대고 있어요. 저 채증 2008년도에 수만 장 당한 사람이에요. 경찰청서부터 국정원까지 수만 장 제가 이 채증을 당한 사람인데 이런 인간들이 지금 저를 채증을 한 거네요. 예. 내 지금 <laughs> 어이가 없어요. 여기 이만큼 양승태가 여기를 다 지배를 했다는 거죠. 예. 이게 지금 양승태 공화국입니다. 그리고 양승태를 지금 숨겨놨는지 어떻게 했는지 나타나질 않아요. 예.
이 제복 입은 인간들이 봉사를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무슨 자기네들이 판사야 이제. 여기 근무한다고 판사 된 거야 뭐야? 예? 그리고 지금 몇 명 안 본다고 약 올려요. 어이가 없죠. 자, 이게 몇 명 안 보는 건지 많이 보는 건지 나중에 봅시다. 예, 그런 거 지금 제가 따지는 게 아니고 일단 이 지금 대법원 자체가 지금 썩을 대로 썩어 있습니다. 지들이 적폐짓을 하고 범죄를 저질러 놓은 판사 새끼들을 싸그리 영장 기각을 시켜놨어요. 예. 지금 여기 지키고 있는 사람들은 뭔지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양반들도 나중엔 다 사법 피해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억울한 상황이 나오면 그때 가서 국민들 찾을 수도 있어요. 저 인간들이 똑똑히 보세요. 예? 예. 저 인간들이 똑똑히 보세요. 예? 자신들도 사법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거를 모르고, 예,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하죠. 어쨌든 지금 이 대법원에 있는 적폐 판사 새끼들이 아주 지금 똘똘 뭉쳐갖고 있습니다. 이거 사법 쿠데타예요. 이 새끼들 다 끌어내야 됩니다. 사법 쿠데타 일으키는 새끼들입니다. 이 새끼들 청산 없이는 문재인 정부 성공 못해요. 예, 100% 장담합니다. 이 사법 쿠데타, 이 적폐 세력들 청산시켜야지만이 민주정부 계속 10년, 20년, 30년 갑니다. 저 자유한국당 끄나풀 새끼들, 이명박근혜 부역자 새끼들 싸그리 몰아내야 됩니다. 네, 그때까지 저는 가열차게 투쟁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세.